몇 층 가지? 몇 층 갈까?
우리 3층.
2층?
3층, 2층 순으로.
스포츠 양비. 지하 1층 백화점, 4층은 백화점이라고?
이것도 그래. 저 끝머리야.
저쪽만 올라가자.
자기 가보면 저기 엘리베이터 같은 2층 가야 되는데. 오래 다니는 거라서 백화점 가려고.
응? 여기가 백화점인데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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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3층, 3층 가자.
지하철 내리지.
여기 1층이야?
응. 내려? 내려가자, 2층.
한 2층 내려와?
응.
3층 있다가
근데 저쪽 내리고 있어서 누르기가 힘들었어.
그러니까 알아. 그러니까 근데 거기 바로 가실 것 같더라고. 2층?
응. 아야.
아야, 여기 잘려.
3층으로 갔어야 되나?
응?
1층. 무진장.
그럼 2층이지.
무진장.
2층 가야 되나? 여기는
어, 3층.
안 돼.
어, 잘 잔다. 제발 이따 빨리 먹어야 되는데.
다 해? 움직인다.
이게 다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다 내려둬, 다 내려둬. 어차피 저 앞에 때문에 다 내리지도 못해.
어, 만지지 마. 그냥 만지지 마.
더 빨아먹지 말고 얼른 씹어 먹어야지.
4층이라고? 어, 근데 그거 약, 괜찮다.
뭐?
그 약 바르니까 바로 좀 부은 게 내려갔어.
안 아파?
내려왔어. 그리고 안 아파.
내리자, 도아.
아, 내려.
발 올려!
아, 여기 아닌데?
내려.
식당가 아니야. 지하 1층으로 가야 돼. 어, 아까 있었잖아, 근데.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내릴 거야?
어. 잡아.
지하 1층이야.
아니, 여기가 있었어.
이제는 이거를 샀기 때문에 털이 아니면 의미가 없다고. 이제 내년에. 당장은 신을 거 많잖아, 이제.
이거나 뭔 줄. 그래.
내 말은 그 말이라고.
내가 아까 말했던 뭐지?
그래서 털이 아니면 의미가 없다는 거야.
이거 아니야?
쓰면 무조건 내려.
지하 2층 가야지.
어?
야, 너 이따 배고플 텐데 왜 아무것도 안 먹어?
먹고 싶은 거. 배가 안 고파 지금.
이따가 고프잖아.
이따 고프면 이따 먹으면 되잖아.
이따가 이거 먹었을 때 돼? 고기도 있고 낙지도 있고 꼬막도 있고.
꼬막 안 좋아해.
꼬막 빼고.
여기야?
엘리베이터.
엄마 안
들어가.
응.